지하 2층입니다. This is the second basement floor. 문이 열립니다. The door is opening. 올라갑니다. Going up.
저는 이제 출근합니다. 아휴, 오토바이가 또 바뀌네. BMW예요.
이벤트가 발생되었습니다.
자, 11시 57분, 오늘 일요일이고요. 저는 상차하러 가야 됩니다. 상차했다가 집에 왔다가 다시 저녁에 한 6시쯤 다시 갈 거예요. 아, 비가 오네요. 비가 옵니다. 30분 전까지만 해도 비가 안 왔는데.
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. 잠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자, 오늘 7월 12일입니다. 1시고요. 아, 저, 아이, 저, 아, 깜짝 놀랐네, 씨. 아, 확인한다는 거 깜빡했네요. <laughs> 아, 저 또, 누가 나지?
그 물병, 페트병 있죠? 다 먹은 거. <laughs> 누가 바퀴에 자주 끼어 놔요. <laughs> 저도 그러고요. 깜빡하고 아무 생각 없이 이래 가면 깜짝깜짝 놀랍니다. 자, 저는 일단 회사 가서 상차를 하고요. 지금 1시기 때문에 제가 1시 45분쯤에 상차를 할 거예요. 2시 반 집에 다시 갔다가 저녁 6시나 돼서 살살 올라갈 겁니다. 내일은 저기 화성에 있는 무슨 회사인데 그거 되게 늦어요. 8시부터 작업을 하고요. 샘플을 한 1시간 그렇게 봅니다. 그리고 작업 들어가는 시간이 1시간 이상 걸리고요. 그거는 뭐 이래저래 나와도 10시 반, 또 일찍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거기 주고 또 저 음성에 또 2시에 <laughs> 2시에 음성에 있는데 또 하차해 주고요. 그건 어차피 1시 넘어야 돼요. 오전에는 들어가면 못 합니다. 그래서 1시 반쯤? 예. 그렇게 들어가서 납품을 해주고 끝나요. 제가 원래는 시내발이 할 차례에서 월요일날 새벽에 출근을 하면 되거든요. 아침에 이제 월요일날 아침에 한 6시에 짐을 싣고 저 부산에 한 군데 부어주면 끝나요. 원래는. <laughs> 시내발이 할 차례라서. 그런데 회사 형님이 볼일이 있다고 바꿔버렸어요. 그래서 그 형님이 이제 시내발이하고 제가 이제 뭐 올라가게 됐습니다. 일단 월요일날 시내발이 하면 참 좋은데, 그럼 일요일날 안 나와도 되죠. 지금 네, 일요일날 이렇게 안 나와도 돼요. 월요일 아침에 새벽에 쉬면 되니까.
자, 뭐 어쨌든 저는 한번 올라가, 저 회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상차했습니다. <coughs> 상차를 했고요. 2시 42분입니다. 비가 출근할 때보다는 작게 오네요. 자, 저는 일단 집으로 다시 퇴근합니다.
이벤트가 발생되었습니다. 녹화 영상을 확인하여 주시.
자, 3시 1분이고요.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. <laughs> 집으로 갔다가 저녁에 올라올 거예요.
The door is closing.
아침에 국수 먹더만 금방 배고프네. 뭐 하고 있었어?
이벤트가 발생되었습니다. 녹화 영상을
자, 6시고요. 저는 이제 다시 출근을 합니다. 근데 비가 갑자기 많이 오네요.
제가 모닝을 언제 샀죠? 지금 7월 10일, 6월, 5월달, 그죠? 5월 20 며칠에 산 것 같은데, 한 지금 거의 두 달 조금 못 됐네요. 자, 총 키로수가 1268, <laughs> 1268, 두 달 조금 못 됐습니다. 총 키로수가 1268 킬로 달렸어요. 10,000킬로 되려면 1년에 10,000킬로 타겠네. <laughs> 1년에 10,000킬로. 1년에 10,000킬로도 안 타지 싶은데, 이거. 아따, 비 많이 오네. 차에서 내리자마자, 씨. 양발 다 베렸습니다. 아, 진짜, 씨. 오늘 비 많이 오겠는데? 와, 먹구름이.